건데? 장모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왜 네가 오버해서 나서? 엄마, 처가댁에 사랑받으려면 이런 노력도 필요한 거야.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. 네가 언제 내 생일상 차려줘봤어? 왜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? 내가 결혼했는데 결혼 전처럼 살 수는 없잖아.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? 내가 너한테 요리하라 그러고 청소하라고 한 적 있어? 잘 키워주신 건 감사한데 나는 사위로서 도리를 하는 건데 왜 엄마가 난리야? 아들 키워봐야 소용없다. 지 부모 생신 때는 안부 인사나 하고 말더니 장모 생일이니까 생일상을 차려? 엄마, 이런 걸로 서운해하는 건 엄마가 너무 감정적인 거야. 당연히 속이 뒤집어지지. 엄마는 며느리 부려먹는 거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왜 아들이 장모님한테 잘해드리는 거는 질투해? 그거 내로남불이야. 내로남불 알지? 네가 뭐라고 하든 나는 용납 못해. 엄마 허락받고 말고 할 일이 아니야. 내 아들이 왜 사돈 밥상을 차려? 제발 적당히 해. 어떤 엄마가 이걸 참고 넘어가냐? 진짜 엄마 답답하게 왜 이래? 내가 며느리 쥐잡듯 잡고 사돈한테도 이 일 확실하게 따질 거다. 엄마 그렇게 하면 나야말로 진짜 가만히 안 있을 거야. 뭐? 절대 그런 식으로 하지 마. 넌 어쩜 그렇게 팔불출이니? 내가 팔불출인 게 아니라 엄마가 지금 과한 거야. 아, 그냥 가만히 좀 있어. 너랑도 대화가 안 통한다. 엄마 진짜 왜 그래?
잠시 후.
어머님, 저희 친정엄마한테 전화하셨어요? 그래, 했다. 저희 친정엄마한테 안 해도 될 얘기를 하신 것 같던데요? 난 필요한 얘기를 한 거다. 저희 친정엄마한테 왜 내 아들이 사돈 밥상을 차려야 하냐고 따지신 게 필요한 얘기였어요? 내가 뭐 틀린 말 했니? 저는 아버님 생신 하루 전날 퇴근하자마자 시댁 가서 요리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생신상 차려드리고 출근했어요. 그 일로 저희 친정엄마가 어머님께 전화해서 따지던가요? 그거랑 같아? 내 아들은 내가 요리나 집안일 한 번도 시킨 적 없어. 저도 부모님이랑 지낼 땐 저희 부모님이 그런 일 시키신 적 없어요. 너 지금 나한테 따지니? 그럼요. 따지고도 남을 일이잖아요. 저한테만 말씀하셔도 기가 막힌데 저희 엄마한테 뭐라고 하셨는데 제가 가만히 있을 줄 아셨어요? 네가 가만히 안 있으면 어쩔 건데? 앞으로 저 며느리 노릇 안 하겠습니다. 사위가 사위 노릇 하는 걸로 뭐라고 하시는데 제가 며느리 노릇은 뭐하러 하겠어요. 너